오.
오, 힘 엄청 세.
그렇지. 다리 치우고 사이드로 가야지. 와우, 하체 힘. 아, 하체 힘. 우와.
왜 또 내가 밑에 있어?
힘 조절을 조금만 썼어야 됐어. 많이 굴렸어.
상체가 운동해서 운동해서 계속 그래야 돼. 다리 돌려야 돼. 다리. 손으로 팔을 이거 빼내야지. 그래야지 나오지. 와.
Mounted.
야, 숨차.
맘마 choke. 그래, 올라가서. 어이, 왜 포지션? 오우, 뒤집었어. 아, 괴물. 1분 30초. Closing guard. 오케이, 키락. 사이드 먹고 저걸 고립시켜, 팔을.
유튜브에는 못 올라가겠네요.
야, 바지 좀 입혀주면 안 돼?
바지 입혀줘, 바지. 바지 입혀줘, 바지.
아직 안 되네.
바지.
야, 비방 있잖아, 비방.
널스. 더러워, 더러워, 빨리.
긴급 트레이닝.
긴급히. Emergency. Emergency. 아우, 옆에 아직도 보여. 사이드 잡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0초 남았습니다.
박 PD는 사이드 잡는 것까지, 밑에 친구는 새우 빼기까지. Mount. 올라가, 조금씩 더 올라가, 조금씩 더 올라가, 어깨까지 올라가. Cross guard, 크로스. 십자가로 다리 하나 먹고, 팔 하나 먹고. 오케이.